네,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심령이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에서 큰 소동이 일어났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소동은 바울 일행을 대적하는 큰 소동이었습니다. 어제 말씀은 에베소에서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는 큰 부흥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은 반대로 큰 소동이 일어나서 이 바울 일행을 대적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 소동의 주동자가 누구냐 하면 24절에 보면 데메드리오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직업이 은장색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은장색이 뭐냐면 은으로 우상 조각품을 만들어서 장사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사람만 은장색이 아니라 그 은장색의 그 상업 조합이 있었습니다. 그 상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에베소에는요 아주 큰 신전이 있었는데 아데미라는 여신을 모시는 큰 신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습니다. 관광도 하고 또 그 신전에서 제사도 드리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니까 그 신전 주변에는 상인들이 많았고 그 조각품을 신의 조각품을 만드는 이런 사람들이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바울이 들어와 가지고 복음을 전하니까 마술사들이 마술책을 버리고 자기 직업을 버리고 또 손으로 만든 신은 참신이 아니다 해서 회개하고 회심하는 이런 역사가 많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불안해진 거죠. 자기들이 지금 돈을 벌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자꾸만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제는 자기 상업이 돈벌이가 잘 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소동을 일으킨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디든지 보면은 이 복음을 대적하는 이제 그런 움직임들이 항상 일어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도 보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반드시 대적이 있고 핍박이 일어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 복음을 대적하는 그 실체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한번 영적인 실체죠. 보이는 실체가 아니라 영적인 실체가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복음의 대적, 그 실체 첫 번째는 선교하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1절 말씀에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어느 정도 에베소 사역이 이제 안정권에 들어섰습니다. 그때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을까요? 그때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무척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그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구제금이죠. 헌금을 전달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가는 도중에 개척한 교회를 둘러보고 그 다음에 로마까지 가서 선교하는 것이 바울의 꿈이었습니다. 자, 예루살렘 교회가 왜 이렇게 어렵게 되었을까요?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 성령이 임한 곳이고 또 처음에는 엄청나게 부흥을 했는데 어느 순간 핍박이 일어나서 다 흩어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왜 핍박이 일어났느냐 하면 선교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는요, 유대인들만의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방인에게 선교하는 겁니다. 땅끝까지 선교하는 것인데 이 유대인들만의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는 자기들만 구원이 있다라고 믿고 좀처럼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할 수 없이 핍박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그 유대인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린 겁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이 복음을 이방인에게도 전했는데 놀라운 사실은 구원이 없을 줄 알았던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성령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지니까 결국은 가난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선교하지 않을 때 교회는 이렇게 약해지고 가난해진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대적, 이 대적의 수동적 대적은 선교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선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의 지향점은 언제나 세계를 향해 있고 땅끝을 향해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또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교하지 않는 것이 복음의 대적이 되고요. 두 번째, 신앙을 이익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7절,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이 데메드리오라는 은장색이 상인들을 모아서 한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아데미를 섬기는 일이 약해질 수 있다. 복음을 믿게 되면 그 아데미를 섬기는 일이 약해지면 영업도 약해지고 수입도 줄어든다. 이제 이런 뜻이죠. 이 복음의 대적 중에 하나가 바로 신앙을 이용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익을 추구하니까 참된 신앙을 이제 피해를 입히는 거죠. 참된 신앙에 손상을 입히는 것이죠. 참된 신앙은 이익과 상관없이 죄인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죄사함을 받는 것인데, 그러려면 욕심을 버려야 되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수하게 순종해야 되는데, 이익을 생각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참된 신앙은 상관없고요. 신앙을 이용해서 자기 배만 불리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척 화를 내셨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것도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화를 내십니다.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요, 장사꾼들이 많았다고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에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자, 매매하는 사람들 나오는데 소, 양, 염소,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인데 아주 비싸게 팔아먹는 장사꾼들이죠. 서민들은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 제사를 드리려면 짐승이 필요한데 짐승을 저렴한 값에 파는 게 아니라 아주 비싸게 팔아먹는 나쁜 사람들이었죠. 돈 바꾸는 사람들도 성전 안에서만 쓰는 동전이 따로 있습니다. 그럼 돈을 바꿔야 되는데 상당한 이익을 남기면서 장사를 하는 이런 사람들이 즐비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무척 화를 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신앙을 이용해서 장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복음의 대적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신앙을 이용한 어떠한 행위도 멈추는 이제 그런 행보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복음의 대적 세 번째, 신앙을 눈에 보이게 하려는 태도입니다. 28절 말씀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여기 보면 크다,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할 때 이 크다라는 단어는 실제로 크기가 크다라는 뜻입니다. 아데미 신전은 세로가 120m고 가로가 60m나 되는 엄청나게 큰 신전이었고, 또 아데미 신상은 굉장히 거대한 신상이었다라는 거죠. 자, 사람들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웅장함에 이제 매료가 되는데, 여러분 복음의 대적은 바로 이 눈에 보이게 하려는 것, 웅장하게 보이게 하려는 이것이 전부 복음의 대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복음은 그저 말씀입니다. 형체도 없습니다. 복음은 영이요 생명입니다. 그런데 그 복음은 살아있고 전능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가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어떤 형상을 만들어도 하나님을 표현할 수가 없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100분의 1, 1000분의 1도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신앙의 본질은, 복음의 본질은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보이는 그 어떤 것도 복음의 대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천국은 겨자씨 하늘 같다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3장 13절 14절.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여러분, 복음은 겨자씨처럼 있는 둥 없는 둥 힘이 없어 보입니다만 참된 복음이 들어오기만 하면은 이렇게 공중의 새가 깃들이는 나무가 반드시 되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눈에 보여야만 믿는 신앙은 아닌지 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정말로 실체로 알고 인격적으로 만나는 귀한 신앙으로 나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복음의 대적, 그 영적인 실체는 없는지 돌아보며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땅끝까지 보이지 않는 말씀, 보이지 않는 영의 실체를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복음으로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